안녕하세요, 스미더스입니다. 스미더스의 그 정분실 탑기어 시간이 또 돌아왔습니다. 제가 지금 대면 강의 때문에 출근을 하고 있는 시간에서 출근을 하고 있고요. 지금 시간은 오후 5시 11분입니다. 6시 반까지 가야 되는데 갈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제가 말이죠, 그냥 조용히 가려고 그러다가 기사를 하나 봤습니다. 기사 내용에 뭐가 있었냐면요, <clears throat> 그 이재명 지사가 요즘에 소위 광폭 행보라는 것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전하고는 좀 다르게 굉장히 그 문재인 정부를 찬양을 하고 청와대나 뭐 민주당에서 하는 일을 굉장히 좀 부적절한 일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까지 다 그냥 좋다 좋다 잘한다 잘한다 그러고 있습니다. 지금 이재명 지사가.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이제 많은 분들께서 불만이 좀 있으시거든요. 왜냐하면 저도 그렇고요. 도대체 이게 뭐 하는 짓이냐. 예전에는 막 속 시원하게 얘기 잘하던 양반이 갑자기 왜 이러냐, 이런 걸로 이제 지지자들께서 불만이 꽤나 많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그 이유에 대해서 이제 분석을 하신 기사가 있더라고요. 그 기사에서 말하고자 하는 게 뭐냐면, 그 내용을 보니까 이재명 지사가 그렇게 광폭 행보, 또 이제 그 민주당 내에서 약간 좀 부드러운 이미지를 보여주는 이유가 이제 그 문빠들을 끌어안기 위해서 그런다. 그러니까 이제 과거에 뭐 김부선이나 또는 뭐 저기 형 강제 입원 문제라든지 뭐 이런 일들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그런 일 때문에 한창 오해를 받았는데 그런 걸로 자기를 비판하고 비난하고 심지어 이제 검찰에 고발까지 했던 그런 비판하는 문빠들을 좀 끌어안기 위해서 나름대로 저렇게 이제 화해 제스처를 지금 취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laughs> 뭐 제가 보기에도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이재명 씨의 행보를 보면. 근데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이거 진짜 바보 같은 짓이거든요. 물론 그 양반이 왜 그렇게 하는지 이유는 저도 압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대선 경선 붙게 되면 지금 민주당 내에서 이제 경선에 본인이 나가가지고 예를 들어서 거기서 이제 민주당 대권 후보가 되려면 그 소위 말해서 이제 당원들의 투표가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저렇게 행동을 하시는 걸 텐데 <laughs> 제 생각에, 제가 보기에는 저건 아닙니다. 저러면은 죽도 밥도 안 됩니다. 사실 지금 상황이 어떠냐면요, 당원들의 투표는 둘째 문제고 그 민주당 내에 이제 친문, 소위 말해서 친문 실세라고 불리는 국회의원들이나 뭐 이런 사람들이 이재명에 대해서 굉장히 싫어합니다. 왜냐하면 믿지를 못해요. 이재명 지사가 과연 대통령이 됐을 때 자신들을 가만두겠냐 이거죠. 제가 왜 그런 말씀드리냐면, 아무리 예를 들어서 아무리 같은 당에서 같은 철학을 낸다고 하더라도 일단 새로 들어온 대통령이 뭔가 이전 정부하고는 다르다, 참신하다 이런 거를 하려면요, 이전 정부의 누군가의 목을 쳐야 됩니다. 그러니까 과거 노무현 대통령이 김대중 정부 당시에 햇볕 정책을 작살을 냈던 것처럼, 그래서 박지원 씨 감옥 갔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재명 씨가 만약에 대통령이 당선된다고 하면 문재인 대통령이 이 재임 시절에 있었던 이제 국가의 정책들 중에 문제가 많은 것들을 다 아작을 낼 가능성이 큽니다. 가장 비판을 많이 받는 부분이 탈원전 같은 겁니다. 그 경제성이나 이런 분야에 대해서 이제 검토하기 좋아하는 이재명 지사의 눈에는 사실 탈원전 정책은 말도 안 되는 걸 겁니다. 지금이야 뭐 아무 말 안 하고 있지만, 물론 장기적으로 뭐 새로운 에너지원을 찾아야 되고 환경이 중요하고 또 안전한 에너지원을 찾아야 된다는 건 저도 동의합니다. 늘 말씀드렸다시피. 하지만 지금 우리 현실에서 원자력을 배제하고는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게다가 원자력 발전은 단순히 전력만 생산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제 천연가스를 떼려면 예를 들어 가지고 천연가스 떼는데 1,000억 원이 들어간다고 칩시다. 그럼 원자력 발전을 하게 되면 10억 원만 들어가면 됩니다. 그러면 거기서 남는 비용 990억을 다른 에너지 개발하는데, 연구 개발하는데 쓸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비용을 아껴주는 겁니다. 그런데 원자력을 하지 않고 LNG를 하게 되면 다른 곳에 가야 될 R&D 예산이 없어집니다. 왜냐하면 원자력 발전을 통해서 얻어진 수익으로 보통 그런 차세대 에너지를 개발하기 위한 R&D 비용으로 많이 쏟아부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발전하는데도 급급해요. 그러니까 이런 짓을 왜 하냐는 거죠, 도대체. 이재명 지사의 기본적인 정치 방향이나 개혁을 추구하는 방향들을 보면 탈원전 정책 엎어질 가능성이 높고요. 그 다음에 검찰에서 이재명 지사도 변호사입니다. 변호사 출신이라는 거 여러분 잘 아시죠? 그리고 형사사건이나 이런 것도 많이 다뤄본 사람입니다. 그러면 조국이 어떤 문제가 있는지, 울산시 선거 부정이 어떤 문제가 있는지, 옵티머스나 라임이 어떤 문제가 있는지에 대해서 누구보다 잘 아는 사람입니다. 그렇다면 이재명 씨가 집권하고 났을 때 검찰을 시켜서 이전에 문재인 정부 당시에 이제 민주당 실세들의 그런 부패 사건, 거대 사건들에 대해서 수사 안 할 것 같으세요? 안 할 거라고 생각하시면 여러분이 지나치게 순진하신 겁니다. 그거는 정의를 밝히고 안 밝히고 때문에 하는 게 아니라 현재 대통령의 인기 때문에 내 어떤 정책에 또는 내 지지율을 높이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해야 되고. 이재명이 아무리 그러고 싶은 생각이 없어도 누군가는 옆에서 속삭일 겁니다. 이건 마치 그 뭡니까 저기 뭐 광해군이나 또는 연산군 없애는 반정이잖아요. 반정. 무슨 인조 반정이니 뭐 그런 반정 한번 하고 나서 예를 들어서 반정이 아니지 참. 반정 말고 광해군이 왜 영창대군을 죽였냐 하면, 광해군은 서자인데 영창대군은 서자가 아니라 본처자, 그러니까 적자였거든요. 적장자, 적자, 그냥 장자는 아니지 적자. 그렇기 때문에 원래 같으면 왕위 계승의 정통성은 적자한테 먼저 있습니다. 조선 사회에서는. 그러니까 영창대군이 아무리 조용히 살고 싶다고 해도 얘를 살려둘 수가 없어요. 세조가 단종 죽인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선대 왕이고 아무리 폐서인이 됐다고 하더라도 그 아이콘이 살아있으면 걔를 상대로 결집할 거 아닙니까? 로베스피에르가 돌았다고 루이 13세를, 루이 16세의 목을 쳤겠습니까? 루이 16세가 살아있으면 말이죠, 왕당파들이 계속 결집을 하고 그 루이 16세를 내세워서 반역을 한다고요. 그러니까 이재명 입장에서도 살려둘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을 위해서 이전에 민주당 문파들이나 뭐 친문 인사들에 대해서 수사를 할 수밖에 없어요. 이재명이 아무리 안 하고 싶어도 누군가는 부추길 거고, 지금 이재명 캠프에서 그럴 사람이 아무도 없어도 그 상대편인 문파 쪽에서는, 친문 쪽에서는 그렇게 의심한단 말이에요. 이재명 저게 당선되면 우리한테 보복할 거야, 이런 식으로. 워낙 막말을 하고 다녔으니까. 제가 아까 뭐 형수 쌍욕이니 형 강제 입원 문제니 그 다음에 저기 김부선 씨 얘기를 했는데, 그것들은 사실 내용을 진짜 파고 들어가서 알고 보면 별것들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 형수 쌍욕 문제는 저도 저 방송에서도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그 형수가 그런 욕을 먼저 시어머니한테 한 거예요. 그래서 이재명 지사가 자기 엄마인 그 시어머니한테 그 얘기를 듣고 다시 형수한테 전화해가지고, 아니 어떻게 우리 엄마한테 이런 쌍욕을 할 수 있냐고 해서 이제 이렇게 저렇게 얘기 뭘 찢어버린다 뭐 이런 얘기를 한 겁니다. 형수 이런 욕 우리 엄마한테 했냐고 이렇게 물어본 거고, 그 다음에 형 강제 입원 문제는 그 당시 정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돌아다니면서 정신분열적인 행동을 하고 난동을 부리고 했습니다. 그러면 시장 입장에서는 또는 가족 입장에서는 이거 입원시킬 수 있는 부분이 있는, 이 강제 입원이라도 시켜야 되는 거 아닌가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아니 그냥 모르는 사이도 아니고 시장 형이 지금 돌아다니면서 저렇게 미친 짓거리를 하고 있으면 그 경찰이나 관련 공무원들이 그 시장 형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남처럼 이렇게 막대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도 시장 형인데. 그러니 이런 거는 시장이 나서서 해결해 줘야 되는 문제예요. 그래서 한번 검토해 봤다는 거고, 그건 할 수 있는 일이고, 김부선 씨 관련 건은 지금 증거는 남아있는 게 하나도 없죠. 저는 뭐 이재명 씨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이재명 씨가 자기 선거 캠프 그 전략팀에게 과거 그런 일이 있었다고 자백했다는 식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원래 그런 반성, 저기 진실의 방 같은 걸 한번 하긴 하거든요. 선거 전략 짤 때. 그래서 이제 상당히 믿을 만한 소스한테 얘기를 들었기 때문에 그런 말씀 드렸던 거고, 하지만 증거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렇게 제가 말씀드린 게 뭐냐면, 이재명 씨가 만약에 김부선 씨에 대해서 뭔가 클리어하게 하고 싶다 그러면 지금 이재명 씨가 직접 김부선 씨를 허위사실 유포에 의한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하면 돼요. 그래가지고 이 법 절차 쭉 밟아서 한 6개월이면 충분합니다. 그래서 법적으로 이걸 클리어 시키면 됩니다. 왜냐하면 증거가 없으니까. 이재명이랑 김부선이랑 잤다는 증거가 없단 말이에요. 지금 객관적인 증거가, 법률적으로 서류상에 나타난 증거가 없어요. 그러니 이게 이슈가 돼서 또 시끄러워질까봐 이재명 씨는 손을 못 대고 있는데, 본인이 그렇게 떳떳하시면 고소하시면 돼요. 그래서 법적으로 클리어하게 해놓으면 돼요. 근데 왜 못 하시겠습니까? <laughs> 캥기니까 못 하는 거예요. 캥기니까. 괜히 야, 기왕 이렇게 잘 덮었는데 왜 또 시끄럽게 하냐, 이래서 못하는 겁니다. 뭐 다른 복잡한 이유 있는 거 아닙니다. 상식적으로 여러분 생각을 해보시면 이해 못할 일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 상황에서 김부선 씨의 그런 행동도 이해는 가는 거고, 하여튼 뭐 그 옆에 들러붙어서 이제 부추긴 사람들이 더 많았겠죠. 하여튼 지금 그런 상황인데 이재명 씨가 자신의 법무팀을 동원해가지고 지금으로부터 한 1년 전인가 2년 전쯤인가 그 소위 말해서 자기를 괴롭히던 악플러들, 그것도 이제 문빠로 분류되는 이제 그 극문 지지자들, 악플러들 한 100여 명을 고소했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사람은 저기 무혐의 처분받고 막 이러셨거든요. 어떤 사람도 처벌받고 그랬는데, 그렇게까지 한 상황에서 완전 불구대천의 원수가 돼 있는데 이재명 씨가 끌어안고 싶다고 해서 끌어안아지겠냐고요. 차라리 지금 대외적으로 이렇게 나올 게 아니라 겉으로는 각을 세우든 아니면 뭐 아무 말도 하지 말든, 예를 들어서 지금 문재인 정부에서 하는 이상한 정책들을 지금 빨아주고 있잖아요. 부동산이니 탈원전이니 또 윤석열 공격하는 거니 다 이재명 씨가 옆에서 막 두둔해주고 박수 쳐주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재명 씨 <laughs> 당신 표만 날아가는 겁니다. 원래 현명하게 하려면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친문 내에, 예? 친문 실세 있잖아요. 실세. 그 사람들을 개인적으로 만나가지고 하나하나 포섭을 해야 돼요. 무릎을 꿇고 상고처를 하든지 아니면 내가 형님으로 모시겠다고 하든지, 내가 대통령 되면 국무총리 주겠다고 하든지 장관 주겠다고 약속을 하든지 하나하나 포섭을 하면은 그 정치인들에게 딸려있는 외부 조직이 있습니다. 그 조직들이 알아서 이재명 씨 밑으로 기어 들어온다든지 또는 나중에 대선 경선 때 협력을 해줍니다. 그런 식으로 그 컨트롤 타워들을 하나하나 접수를 해야지. 그 밑에 있는 그 짜그리 아시가루 같은 그 일반 땅개들, 보병들 이런 애들하고 끌어안다고 그게 달라집니까? 걔들 돌아서는 건 한순간인데 왜 그런 바보 같은 짓을 하냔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요즘에 이재명 씨를 졸라 씹는 겁니다. 뭐 저런 멍청한 짓을 하냐 이겁니다. 안철수 씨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laughs> 솔직히 이 얘기 안 하려고 그랬는데 최근에 뭐 신당 창당하자고 하셨잖아요. 근데 솔직히 말씀드려가지고 제가 4.15 부정선거입니다. <laughs> 하도 이게 붙어가지고 4.15 선거, 그 총선, 국회의원 선거 올해 하기 한 2주 전쯤에 한선교 씨가 그 비례한국당인가 뭐 그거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거 안철수 씨하고 합당하고 싶다고, 자리 안철수 씨한테 줄 테니까 안철수 씨가 비례한국당을 맡아줬으면 좋겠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래서 안철수 씨가 그걸로 보수의 비례당을, 사실 그 자한당 이중대잖아요. 거기 와서 보수 비례당을 이끌고 지역구도 국민의당 소속으로 지역구도 몇 자리 내고 이랬으면 지금보다 훨씬 더 국회의원 숫자가 많았을 겁니다. 국민의당 같은 경우에. 그리고 모양새도 좋았을 거예요, 그때. 왜냐하면 대구에서 한창 고생하고 있을 때 그 자한당 쪽에서 와서 모셔가는 게 되니까. 그런데 그거 다 안 하고 지금 무슨 간호사 그 양반, 솔직히 간호사 그 양반 공천 줄 것도 난 솔직히, 아니 뭐 그거는 제가 조금 이따 얘기하고, 하여튼 근데 이제 와서 시간 다 놓치고 이제 와서 다시 신당 창당 운운하십니다. 솔직히 말해서 그 간호사분 공천 주셨잖아요. 대구에서 같이 활동하셨던 간호사분한테 비례 1번을 주셨거든요. 이것도 사실 욕 많이 먹어야 될 일입니다. 도대체 어떤 놈이, 어떤 정신 나간 놈이 그걸 추천했는지, 그걸 권유했는지 모르겠는데, 아니 그때 처음 만난 사람이잖아요. 작년 3월에, 3월인가 4월에. 작년 3월인가 4월에 처음 만난 사람한테 비례 1번을 주면은 지금까지 몇 년 동안 거의 한 8년 동안 안철수 씨 따라다니면서 그 뒷수발했던 사람들은 뭐가 됩니까? 내가 비례 3번이나 4번 줬으면 말도 안 해요. 어떻게 만난 지 한 달밖에 안 된 사람한테 비례 1번을 줍니까? 그러면 딴 사람들 그걸 보고 뭐라고 생각하겠습니까? 유비도 그런 짓은 안 했습니다. 유비도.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진짜? 아니 욕을 안 할 수가 없어요. 도대체 옆에 보좌관이 어떤 놈이길래 그런. 아, 참고로 여러분들 너무 화가 나실 때는요, 그 강남에 그 임페리얼 팰리스 호텔 옆에 마인드랩 정신건강의학원이라고 있습니다. 명의 그러니까 신경정신외과 쪽에 명의이신 그 이모 박사님께서, 의학 박사입니다. 이모 박사님께서 운영을 하고 계시는 곳인데요. 그쪽에 찾아가서 상담을 좀 받아보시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이버 평점도 굉장히 높습니다. 이게 네이버 평점이 왜 중요하냐면, 예를 들어서 성형외과 같은 경우는 그 뭐 이렇게 후기 같은 것도 만들어 쓸 수 있잖아요. 근데 신경정신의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정신병원은 야 내가 가봤는데 좋더라 이런 후기를 쓸 수가 없지 않습니까? 실명으로. 그러니까 어떤 정신병원 좋더라는 후기가 별로 없어요. 하지만 그 병, 그래서 사람들이 보통 어떤 병원 이름을 치고 그 다음에 네이버 평점으로 이렇게 합니다. 그런 병원들은. 그래서 네이버 평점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 병원이. 그리고 가보시면 되게 특이한 분위기고 심지어 건물에 이렇게 가시면 건물에 병원 간판도 없습니다. 안에 들어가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마인드랩 이름도 정신병원 같지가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기록이 남더라도 여러분 앞으로 미래에 큰 부담이 되지 않습니다. 다만 이제 요즘같이 이제 코로나도 많고 뭐 우울증도 많고 험한 세상이지 않습니까? 이 험한 세상에서 솔직히 가서 상담 한번 받아보시는 거, 또 믿을 만한 사람에게 내 얘기를 하고 그 사람이 내 얘기를 듣고 뭔가 조언을 해주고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사실 그런 거를 한번 해볼까. 호주 같은 경우에는 심리상담사 뭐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자격증을 따게 되면 그런 걸 할 수 있는데, 저도 그런 걸 하고 싶은데 제가 지금 그런 걸 하게 되면 돌팔이, 야매가 되는 거니까 그런 건 못 하는 거고요. 뭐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재명 씨의 그 갑갑한 행보 참 문제가 많다, 이런 말씀을 드리려고 제가 출근하는 와중에 다시 이제 핸드폰을 격분해서 잘 안 하는데 핸드폰을 켜서 지금 이렇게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강변 88 올림픽 대로인가요? 하여튼 올림픽, 예, 뭐 그쪽을 좀 가고 있는 중이고요. 앞뒤로 많은 차량들이 끼어들고 있습니다. 나쁜 놈의 자식들이죠, 저런 것들 아주. 아이고, 저 포르쉐가 또 가고 있네요. 포르쉐 좋죠. 네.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이죠, 그 트위터에 잠깐 썼었는데 유튜브 관련해 가지고 오늘 아침에 멤버십 제도에 대해서 고민을 해봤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잘 가서 얘기 듣고 하는 청화수라는 분이 하는 역사 관련 유튜버가 있습니다. 이분이 요즘에 최근에 이제 멤버십 그걸 개설을 했나 봐요. 유튜브 멤버십이라는 건 뭐냐면 그 채널에 별도로 채널에서 이제 유료 회원을 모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한 달에 얼마를 내면 유료 회원이 되는 거예요. 이게 핸드폰 자동 결제가 되는 거고, 이제 예를 들어서 뭐 등급은, 그러니까 제가 알기로는 가장 최저가가 1,900원이고 1,990원입니다. 한 달에. 예, 구독이죠, 구독. 구독료 같은 개념인데. 그리고 이제 뭐 4,900원, 뭐 10만 원짜리도 있고 막 그렇습니다. 물론 보통 어지간히 정신 나간 사람 <laughs> 아니면 10,000원짜리 넘어가진 않습니다. 그 멤버십 항목이. 보통은 이제 그 1,900원이나 4,900원 그 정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걸 해볼까 하면 과연 얼마나 들어올까? 보통 돈 계산을 해보지 않습니까? 하면 얼마나 들어올까 해서 지금 한 1,700명 넘었는데 1,700명으로 계산해가지고 4,000원씩, 왜냐면 구글에서 좀 떼갑니다. 한 30% 떼가거든요. 그래서 한 4,000원씩 해서 1,700명 하니까 4,000원이 맞나? 하여튼 대충 한 달에 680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 1,700명이 다 가입한다는 전제하에, 물론 당연히 그럴 리는 없겠죠. 근데 한 달에 680, 오, 괜찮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보통 일반적인 채널들 같은 경우에 한 5만에서 6만 명 정도 되면 그런 걸 시도를 해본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그냥 광고 수익이나 이런 거 말고, 예를 들어서 보시는 분들이 광고가 너무 많이 붙어서 불편하다 그러면 그 영상 자체에 이제 수익 창출을 하지 않아서 광고는 안 보이게 하는 대신에 그런 이제 멤버십으로 전환을 해가지고 그 멤버십에 가입하시는 분들이 유료로 내면 그걸 이제 수익원으로 삼는 뭐 그런 시스템이죠. 그러니까 시청료, 케이블 TV 시청료 받는 것처럼 그런 건데, 이런 걸 해볼까라고 고민을 했었습니다. 근데 사실 지금 1,700명 조금 넘는데 그걸 제가 한다고 하더라도 누가 가입을 하겠습니까? 솔직히 한 10명? 10명 가입하면 많이 가입하는 거겠죠. 예? 1,700명 수준에서는. 그러니까 한 10만 명쯤 되면 막 불쌍한 척 하면서 그런 거 제도를 만들면 몰라요. 한 500명 가입하려나? 그러면 이제 500명쯤 가입해주면 그래도 한 100만 원, 200만 원 될 것 같은데, 한 달에. 그건 10만 명 됐을 때 얘기고, 지금 상황에서는 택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상상만 하다가 하지 말자 그래서 왜 접었냐면, 일단 저도 뭐 제가 돈이 없어서 그렇긴 합니다만, 저도 다른 데 회원 가입을 잘 안 합니다. 잘 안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회원 가입을 하게 되면 유료 회원들한테 뭔가 특별한 거를 혜택을 줘야 될 거 아닙니까? 예를 들어 다 똑같은 영상을 보는데 누군 유료 회원 가입해라 이러기도 좀 그렇잖아요. 그런데 유료 회원 전용 컨텐츠를 만든다든지, 또는 일반 어떤 유튜브 구독자들은 볼 수 없는데 유료 회원들한테만 보이는 그런 걸 해놓으면 이게 차별입니다. 차별. 사실 정보를 제공하고 정보를 분석해주고 이런 거에 대해서 이렇게 가짜뉴스가 많으니까 이런 데 속지 마시라고 내가 하려고 하는 건데, 여기서 이런 차별을 둬버리면 이것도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당분간 안 하기로 했다. 제가 구독자 한 5만에서 10만 명쯤 되면, 5만 명이나 10만 명 되면 한번 고민해 보겠다. 그리고 이제 그 유료 회원제가 아니고 그 멤버십, 예.
그러니까 가입을 해도 뭐 안 해도 어차피 똑같은 걸 볼 수 있는. 근데 사실 그렇게 하느니 그 뭐 대부분의 유튜버 앞선 유튜버들이 보통 그렇게 안 하고 그냥 계좌번호 까나봐요. <laughs> 그래서 이제 돈 보내달라고. 근데 제가 진짜 죽어도 계좌번호 까는 짓 하고 싶지가 않습니다. 그건 사실 그거는 사실 좀 그렇습니다. 전체 정보를 이렇게 제공하고 하는 입장에서는 계좌번호 까서 직접 후원 받는다는 거는 진짜 해서는 안 될 짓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제가 맨 처음부터 안 하겠다고 했고, 뭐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렇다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오늘 정본실 탑기어 여기까지 하고요. 안전운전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